오래된 친구들과 오랜만에 만났다. 코로롱 시국인 만큼 호캉스를 즐기기로 했다. 얘는 김누렁이다. 강아지 누렁이를 닮아 십삼 년 동안 김누렁으로 불리우고 있으며 길쭉한 키를 가졌다. 말이 많은 편인데 그 점이 아주 귀엽다. 얘는 누료또다. 자유롭고 활발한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웃음이 정말 많은 편이다. 우리가 무슨 헛소리를 하든 목청껏 웃어준다. 얘는 성박사다. 별명과 달리 성에 박식한 편은 아니지만 성이 성이라는 이유로 성박사로 불리우고 있다. 아기자기한 성격을 가졌으며 말술이다.
근데 안에는? 야, 무다리야, 무다리. 다리 엄청 부었어.
아,
아.
갑시다, 정중한 변태.
이거 노, 분홍색 가지고 가라던데?
갑시다. 응?
아, 나도. 성근. 맛있겠다. 뭐가 샷 추가한 거래?
이게 샤츠가.
복숭아 아이스티?
어, 근데 색이 좀 달라.
색.
밀룬 아이스크림?
응. 뭔가 딱 봐도 되게 고소할 것 같아.
괜찮을 것 같아. 응.
음, 맛있어. 이거 시내 거. 너무 좋아. 어떡해. 뭔가 이런 시원한 냄새.
진짜 낭만이야.
낭만, 낭만. 오늘의 낭만.
<laughs> 네.
이 이름을, 내 이름을 걸기가 좀 그래서.
어. 아. 날씨 어쩜 좋아, 이렇게?
너무 좋아. 날씨 너무 좋아.
오, 딱 봄 저녁 같아.
응.
의아했는데 그래도 그냥 감사하게 받아들이자 이랬는데 내가 괜히.
뭐야?
와, 진짜 변태 같다. <laughs> 너무 의식해. <laughs> 누렁씨?
네?
올해 목표가 무엇입니까?
올해 목표는 영어 공부입니다. 전학을 고민 중에 있고. 너무 밀착 그거 아닌가요? 아니, 얘들아, 봐봐. 내 친구들 <laughs> 전부 뭐 하면 이런다? <laughs> 내 친구들 다 그래. <laughs> 이거, 이거 최자연이랑 <laughs> 자연이랑 다른 고등학교 친구들도 다, 그- 다 이러고 있다?
밀착 취재해보았습니다. 올해 목표가 무엇입니까?
저의 목표는
칫솔 특이하다.
이완회까지만 강사하기?
왜? 그러면 뭐 할 거야?
왜냐면은 매니저나 부원장이나.
음, 직책 달기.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 저거 어떻게 찍지? <laughs> 올해 목표가 무엇입니까?
저거 어때?
저 올해 목표는요. 나 우선으로 챙기기.
나 우선으로 챙기기? 원래 우선으로 챙기지 못했나요?
네, 약간 일에 허덕이다 보면 지금 허리디스크도 얻었고 그러는데 무엇보다 내가 우선이라는 거 명심하기?
그쪽은 나오지도 않아요. <laughs> 어, 느끼해, 구도. <laughs>
아, 미쳤나봐!
죽여, 죽여버린다.
박진영 같다고!
아!
자기야, 자기야 왜 이렇게 칭얼거려?
최준 아니야, 최준.
야, 박진영이라니.
야야야, 이거 류.
예쁘다. 이거 편해.
<laughs> 쳐다보지 말아주세요.
올해 어? 아니 코손 빼세요. 올해 목표는 무엇입니까?
친구들 생일 챙길 때 늘 기프티콘을 보냈는데 기프티콘을 빵개 보내지 않고 직접 친구에게 어울리는 선물을 고민해보고 손편지를 어, 빼곡하게 써서 그 친구 집에 택배를 보내서 생일 챙기는 걸 올해 목표로 삼았습니다.
오, 오, 음, 오.
예쁜 마음이다, 그럼. 예쁜 마음을 가지셨어요. 내 옆으로 와요.
주영이도 귀찮으니까 세수랑 양치만 하고 오세요.
네. 칫솔 너무 귀엽다. 에? 에? 어, 어. 파르드 그 밑에 엄청 딱딱하지 않아?
응.
진짜 대단하다.
어, 눈곱까지 주마시면 안 돼요.
로션도 안 바르고.
귀여워.
좀 오래 걸립니다, 다소.
오, 영경이 먹을 때 혀가 마중 안 나오네. <laughs> 우아해.
응? <laughs> 진짜 맛있는데? 안 느끼하고.
진짜 대박이다. 어,
음.
박진영 같아.
<laughs> 자기야 왜 칭얼거려? <laughs>
엄마가 죽었어. 엄마가 바람이 났거든, 연하 남편이랑.
응.
연하 남자랑. 그래가지고.
왜?
<laughs> 쳐다볼 수 있지.
응.
음, 아스마, 스멜
저 이제 갑니다.
배웅해주자.
희순아, 포카칩 챙겨가.
잘 가요 딘딘 후리스.
어!
왜?
잘 가요, 딘후리스.
나 수업 끝나고 다시 오고 싶다고.
수업 끝나고?
응.
가.
잘 가.
안녕.
너무 신기해.
너네 키 차이 설렌다. 자기야 왜 또 칭얼거려?
왜 또 칭얼거려?
<laughs> 비가 꽤 온대.
그럼 우산 있어?
응.
다행이다.
네가 말해가지고 챙겼다. 야, 고맙다.
너희들이 비 한 방울 맞는 것도 용서할 수 없어.
고맙다. <laughs> 영원히 한 삼백 그램 담겠니 지금?
부산의 티팬티남 등장.
오케이.
이거 봐. 이거 카페에서
어? 저거는 너무 정중하지도 않은 변태인데?
야, 너네 사회생활 잘하냐?
개 못하지.
아, 난 진짜 못하겠어.
나도 못해.
졸라 뚝딱거려.
나도 뚝딱거려.
아 진짜요? 이 얘기 개 많이 해. 아 진짜요?
어.
막 이러면서. 근데 영혼 하나도 없고 아 진짜요?
아, 나,
맨날 이래.
그거 팬싸 남돌 아니야?
어, 아 진짜?
아니 그래서 그 뭐지 그 회식할 때 팬싸 한다고 생각하면 좋대.
진짜?
적당히 리액션 해주고.
아 진짜? 아 진짜요?
<laughs> 어, 아 진짜요?
이러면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음.
계속해?
가, 안녕, 안녕, 안녕.
어. 쉬어, 난 갈게.
내게 뺏어갔어. 학생 때.
이거 봤는데 그리고 여드름
응. 있잖아. 왜? 아, 감사합니다. 짠. 오, 맛있겠다. 아, 생맥 최고다.
우리 앉아있으니까 키 비슷해 보이지 않니?
이런 경우 흔치 않아. 앉을 때만 가까워질 수 있는 둘이잖아.
음. 줄은 것 같아.
원래 나이 들면 좀 줄어.
<laughs> 어, 그치? 아씨. 백사십팔 정도 되는 것 같은데. <laughs> 너는 아마 제일 키 큰 할머니가 될 거야.
근데 그거 알지? 그, 근데 그런 거 알지? 약간 나이 들고 약간 키 크면 약간 볼품없어지는 거야. 왜냐면 약간 놀, 높으니까 약간 이렇게 후덜덜덜 후덜덜.
<laughs> 지금도, 지금도 후덜덜 하잖아. 종이 인형.
낮으면은 조금 약간 이 땅과의 거리가 좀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딱 중심할 수 있는데 크면은 조금 약간
음. 그냥 나 낮은 데서 후덜거리지 않을까? 야, 이제 나 노후 생각해. 노후 생각하니?
해 요즘. 그래서 나 신용카드 안 써.
나 요즘. 아. <laughs> 아, 그게 네 노후 대비야? 노후 대비 신용카드 안 쓰기.
신용카드 안 써. 돈 모아야지 이제.
아, 맞아. 우리 언니가 내 월급 듣더니 너 네 월급이면 백오십, 백칠십은 적금을 부어야 된다는 거야.
반은 부어야지. 반 넘게 부어야지. 나 근데 그렇게 안 부어.
그래서 아니, 어, 아니 어떻게 받는 거 나는 한 십 퍼센트? <laughs> 아니 어떻게 내 앞이 어떻게 될 줄 알고 그만큼 나 적금을 부어? 근데 사람이 생각보다 잘 안 죽는데. 액정 나간 아이폰 팔 핸드폰을 죽을 때까지 쓰는 그런 기분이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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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늙어서 건강관리 안 하고 노후관리 안 하면.
나 생각보다 운동.
아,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겠다. 어때?
응, 맛있어.
열심히 찍네. 어디까지 내려갈 거야? 그치? 서밋. 나는 이제 이 친구들과의 사이를 의심하지 않는다. 일 년에 한두 번을 만나도 언제든 만나도 편하게 깔깔 웃으며 깊숙한 사이를 유지할 수 있으리라는 믿음이 있다. 이게 바로 세월이 주는 묵직함일까? 그러니 앞으로도 계속 바보 같은 이야기 나누면서 재미있게 잘 지내자 친구들아. 어, 사랑해. <laughs> 와우.